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이 새벽에도 이 자리에 나와 주님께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 가까이 하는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갑자기 제가
기대하신 게 안 끝난 줄 알았어요. <laughs> 고생했어.
제가 또 오늘따라 또 제가 또 목소리가 또 네, 안 좋은데 그 최국사 목사님 좀 연락이 안 돼가지고 제가 급하게 나오게 됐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 이제 친구 이제 바로 찾을 수 있죠? 네. 자, 사무엘상 칠 장 삼 절에서 사 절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칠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 사무엘상 칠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 오. 능력자, 능력자. 지금 말하면 바로 나옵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 제목은 적으세요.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길이라는 제목입니다. 자, 우리 어, 어떻게 해야 우리가 날마다 우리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은 우리 오늘 말씀에 아주 우리가 이제 바로 알 수 있도록 직접적으로 말씀해 주시죠. 그래서 삼 절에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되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정확하게 말씀하시죠. 어떻게 해야 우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갈 수 있는지를 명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뭐라 그랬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이방 신들 또 아스다롯을 제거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리고 나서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 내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어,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그래서, 어, 이 사무엘의, 어, 이 말씀에 바로, 어, 즉시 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삶을 살기 위한 세 가지 어, 포인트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적자 생존이라고 써있는데 여기 적는 자만 살아남는다? 아, 예. 이렇게 써있네요. 예. 제가 이건 이천이십오 년도 몇 월 달인지 모르겠네 한 말씀인데 그렇게 써있습니다. 적자 생존이라고. 자, 첫 번째, 내 안에 있는 우상을 버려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가고자 할 때 그 무엇보다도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우리 안에 있는 우상을 버리는 일이다. 그래서 여기 본문에 나오는 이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은 바로 풍요와 쾌락을 추구하는 우상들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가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최고다, 아니면 나 자신의 쾌락이 최고다 라는 생각으로 사는 사람들은 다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또 세상을 더 사랑하고 있는 모습은 없는지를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보다 다른 시간을 어, 선택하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매일의 삶을 돌아봄으로써 어, 우리가 어, 나도 깨닫지 못하는 어, 동시 순간에 내가 너무 어, 우상을 섬기는 그런 행동을 하고 있지 않는지 매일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그 하나님과 어, 물질 중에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와, 박수 주세요. 예, 당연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이라고 하겠죠. 이렇게 물어보는데 이 자리에서 갑자기 어, 저는 물질이라고 할 사람 없겠죠? 네. 근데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어, 순간순간마다 우리 머리로는 하나님을 선택해야 된다라는 걸 알고 있지만은 우리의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선택하지 못하고 어, 우리의 어, 쾌락을, 재미를 위해 어, 선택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일 저녁에는 뭘 해야 되죠? 아, 주일 저녁에 잘못했나? 토요일 저녁에는 주일을 위해서 일찍 예, 자야겠죠. 예, 왜냐, 어, 예배를 어, 집중하고 졸지 않고 어, 맨정신으로 드리기 위해서 빨리 자야 되는 거는 머리로는 알고 있죠. 근데 우리 육신은 예, 끝도 gat도 없이 릴스, 쇼츠 막 하다가 새벽 한 시, 두 시 게임 하다가 뭐 좀비고 하다가 뭐 또 뭐죠? 예, 그렇게 하다가 예, 막 제가 좀 충격받았는데 뭐 네 시, 다섯 시, 여섯 시 막 자는 청년도 있다길래 야, 청년은 청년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는 예, 우리가 포기할 수 있는 거죠. 우리 재미와 쾌락 이런 것들은 우리가 예배드리는 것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런 마음으로 어, 포기하고 하나님을 위해 우리의 어, 육신의 어, 이 쾌락을 어, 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잠깐 중고등부 교사 했을 때 어, 중삼 여학생 반을 맡고 있었습니다. 그때 어, 학생들에게 말했죠. 어, 그때 태희가 우리 반이었나? <laughs> 어, 나를 너무 사랑하는 남자가 있는데 엄청 부자예요. 어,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어요. 근데 아, 하나님이 없다고 하면서 교회를 안 다녀요.
근데 또 다른 남자는 어, 평범한 회사원인데 믿음도 좋고 찬양도 잘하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엄청 착한데 왠지 저 같은 느낌도 드는데 <laughs> 자, 누구를 선택할래? 라고 했습니다. 어, 세 명 중에 어, 한 명도 빼지 않고 세 명 다 누구를 선택했을까요?
일 번.
네?
일 번. 일 번.
정답입니다. 어, 사실 제가 마음속으로는 깜짝 놀랐는데 어, 겉으로는 그렇지, 그렇지 이게 뭐 했지만은 사실 이제 우리가 아, 정말 이 선택의 순간에서는 어, 우리 육신의 연약함을 이기기가 쉽지 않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진짜 선택의 순간이 왔다. 뭐 예를 들어서 뭐 학교를 간다든지 아니면 직장을 간다든지 어, 어떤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서 어, 뭐 주위를 지킬 수가 없는데 나머지 조건들은 너무 좋다. 그랬을 때 과연 우리가 어, 포기할 수 있는 건지, 어, 그리고 또 우리가 어, 우상을 섬기는 것을 어, 생각하면서 어, 과감하게 세상의 것을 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순간의 선택에 있어서 나의 욕심과 즐거움, 또 우리 안에 있는 우상을 버리고 항상 믿음의 길을 선택하는 서해안 청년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두 번째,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길은 적을 준비하고 있죠? 네. 이렇게 써 있어요. 지금 여기 적을 준비하고 있죠라고 멘트가 되어 있습니다. 자, 나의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고 주님만 섬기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나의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고 주님만 섬기는 것입니다. 우리 칠 장 삼 절, 삼 절 하반절에 보시면은 너희는, 아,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방향이 어디로 가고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 여호와께 향하고 있어요? 와, 박수 한번 주세요. 오늘 오유라 권사님께서 아, 지금 얼마나 영성이 뛰어난지를 예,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우리도 좀 예, 뛰어난 영성을 닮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죠?
기도.
와, 박수 주세요. 아, 제가 항상 청년 십오 일 옆에서 눈 뜨지만은 아, 아, 음, 그랬었죠?
어, 진짠데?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자,
마음속으로 눈을 떴을 때 기도하는 거지. 무릎 꿇고.
알겠습니다. 자, <laughs> 자, 그 마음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일어났을 때 기도한다는 건 바로 우리의 마음을 어디로 향한다? 여호와께로 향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립니다. 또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 되게 해주시고, 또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지혜와 명철로 승리하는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오유라 간사님께서 기도를 아침에 이렇게 기도하신다고 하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아침 하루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기도로 하루를 맡기는 사람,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고 또 사랑스럽게 여기시고 또 함께해 주시고 어, 축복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루 이십사 시간인데 하나님께 마음을 드린 시간이 얼마나 될까? 진광아, 이십사 시간 중에 얼마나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것 같아? 이십사 시간 다? 와, 진짜 진광이 대단하네. 네, 그래서 우리 마음을 온전히 주님께 드리는 우리 청년부 되길 소망합니다. 근데 사실은 우리가 밥 먹을 때 기도 십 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음식 먹고 주님께 오늘 주시옵소서. 예수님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십 초. 다음에 하루 세 끼는 삼십 초? 예. 또 주삭예배 나온 청년들은 뭐 나오니까 뭐 월요일은 아침에 삼십 분 추가하고, 또, 어, 또 수요 예배 금요일처럼 나온 친구들은, 어, 좀 더 추가하고, 뭐 아예 안 나온 친구들은 하루에 삼십 초? 식사기도 세 번? 네, 좀 어렵죠? 아, 근데, 아, 우리가 이제 예, 매일매일 삶 속에서 아, 아, 내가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 살아가는 예, 시간을 주님께 드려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항상 우리가 직장에서 또 학교에서 또 주어진 삶에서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할 때 우리가 바로, 어, 이런 시간들도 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세이한 청년부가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의 마음의 방향이 주님께로 향하는 축복을 누리는 청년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길, 예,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 우리 칠 장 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이 사무엘 선지자의 말씀을 듣고 바로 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우상을 완전히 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는 삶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고 우리 즉시 순종하는 것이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세 번째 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러 구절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또 우리 진광이가 능력자의 모습으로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을 바로 띄워준다고 합니다. 우리 얼마나 걸리는지 이렇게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나왔습니다. 아, 역시. 자, 좀 이상, 이상하게 나오긴 했는데. 자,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자, 그래서 이 순종에 대해서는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는데, 먼저 또 오늘 하루도 우리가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서연이가 있긴 하지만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여러분 각자의 부모님께 오늘은 내가 좀 더 부모님 말씀에 순종을 해보자. 보통은 어, 이것 좀 해라 그러면 아, 나 안 해. 동생 시켜. 이럴 수도 있는데 갑자기 오늘은 네. 어? 너 왜 그래 갑자기? 네, 이런 반응이 나올 정도로 어, 한번 순종하는 어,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다시 한번 우리 진광이가 능력을 보여줄 텐데 에베소서 육 장 오 절 말씀. 에베소서 육 장 오 절 말씀. 에베소서 육 장 오 절이니까요. 육 장 일 절에서 네 절 차이 나죠. 그래서 뭐 그렇게까지 오래는 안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 오 절 말씀. 네, 방금 효과음이 들렸죠? 드리링. 곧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어, 좋습니다. 이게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게 아닌데요? 육 장 오 절. 에베소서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오 절 말씀.
그냥 성경책 읽어요.
아, 그럴까요?
네.
성경책 읽을까요? 자, 성경책 봅시다.
네.
다 보고 있죠?
네.
자, 시작. 종들아, 두려워 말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자, 첫 번째 부모님께 순종하고, 두 번째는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라. 그래서 사실 우리가 직장생활 하다 보면은 우리가 이제 뒷담화하기 쉽죠. 상사에 대해서. 그런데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직장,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 직장 상사, 뭐 뒷담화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성실한 마음으로 순종하는 모습을 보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 직장 상사 아니면 부모님 아니면 다른 누군가가 나에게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일을 말해도 일단 한번 순종하는 하루를 보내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길. 첫 번째 뭐라고요? 내 안에 있는 우상을 버려라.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제가 이게 어, 올해로 반 백살 오십인데 우리 설아가 이렇게 와, 공개적인 발언이 하는 게 진짜 놀랍습니다. 우리 목사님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목사님 이렇게 눈을 뜨고, 뜨고 오시고 예, 제 인생을 굉장히 당황하게 하셨는데 그래도 이렇게 또 귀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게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게 첫 번째, 내 안에 있는 우상을 버려라. 그래서 아, 정말 내 안에 있는 우상이 무엇인가 오늘 한번 진지하게 생각하시고 어, 기도하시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두 번째, 나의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고 주님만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의 출발을 일단 먼저 주님을 바라보고 여호와께로 향하고 기도로 시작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부모님 말씀, 직장 상사의 말씀, 어, 우리가 순종해야 돼. 어, 그런 모든 상황 속에서 어, 순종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이 어, 내 심령을 찔러 쪼개는 말씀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아, 아, 오늘 정말 이 말씀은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아, 이 말씀을 내가 오늘 꼭 정말 마음에 새기고 지켜야겠다 라는 감동이 왔을 때 오늘 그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바꿀 줄 믿습니다. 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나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귀한 말씀처럼 내 안에 있는 우상을 버리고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 삶이 말씀으로 완전히 변화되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우상을 버리고 주님만 섬기겠다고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가 날마다 주님 앞에 담대히 나오기 원합니다. 아버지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주님, 오늘 주신 귀한 말씀을 주님 우리가 생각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안에 어떤 우상들이 있습니까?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가지고 있는 우상들이 무엇인지 먼저 깨닫게 하시고 그 우상들을 온전히 버리고 오직 여호와만 섬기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태윤 청년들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날마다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의 아버지 말씀을 순종하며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마음이 오직 주님께만 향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주님과 멀어지게 하는 모든 것들 속에서 하나님을 지켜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말씀을 날마다 순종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 있는 우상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아버지 그 우상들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것들을 다 버리고 주님을 위해서 아버지 결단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행복과 나의 쾌락을 아버지 하나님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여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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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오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 아버지 아버지, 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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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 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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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오 아버지 아버지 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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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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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